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여섯 시 조금 안 되어 도착한 김해공항입니다. 새벽 김해공항은 헬입니다. 서두르세요. 간만에 탄 김해 인천구간 내항기는 신기제로 바뀌었습니다. 이어폰은 가져가실 수 있어요. 김해에선 너무 정신 없었어서 라운지 이용을 못했고 인천에선 칼 프레스티지 라운지를 이용했습니다. 저희는 대한항공 홈페이지에서 가루다 항공을 예약했어요. 같은 스카이팀이라 라운지를 쉐어합니다. 어설프지만 바텐더가 있었고요. 돈 쓰는 효능감은 이런 데서 납니다. 이 항공편 역시 프레스티지와 이코노미 출입구를 분리해놨네요. 관광버스 아님 주의. 어메니티는요? 소소하고 별것 없는 걸 넘어서 하급 중에 하급입니다. 전 비행기 타면 샴페인 한 놈만 팹니다. 앙리오 브리 수버랭 넘빈 밸런스 좋은 샴페인이었습니다. 사실 다른 술 라인업이 별로기도 했고요. 식사는 전 비프 스튜, 남편은 한국식으로 선택했습니다. 맛있어 죽겠는 하늘 위의 미슐랭 같은 건 믿지 않아요. 대한항공 케이터링인데 그냥 허기만 채우는 정도입니다. 그냥 B급 음식들. 사실 이미 라운지에서 각자 라면에 볶음밥에 충분히 먹고 나와서 기내식이 그리 소중하지 않아요. 한국 출발이 열한 시 이십오 분인 황금 노선입니다. 대한항공보다 시간 활용이 훨씬 가치 있죠. 다만 컨텐츠가 너무 부족했어요. 다들 지루하니 그냥 잡니다. 렘수면을 마치고 일어나니 또 페인을 갖다 줍니다. 이제 발리가 속한 제도의 형태가 시야에 들어옵니다. 화산 지형일까요? 되게 특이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왠지 저 또랑 같은 곳 깊숙깊숙히 다큐멘터리에서 본 원시 부족이 살 것만 같고 곳곳에 모여있는 민가들도 보입니다. 여기도 한번 잘 보세요. 확대해보겠습니다. 집들이 또 모여있어요. 저 집 view는 진짜 와. 저는 비행기의 오른쪽 창가 좌석에 앉았어요. 이 시야가 궁금하시면 오른쪽 좌석 추천합니다. 조금 특이한 것 같으니 한번 감상해보세요. 자, 착륙합니다. 외교부, 통신사 등등으로부터 스토킹 문자 받기 시작인 지점이죠. 이걸 받긴 했는데 무용지물 그 자체입니다. 발리공항 자체가 좀 무질서해요. 다섯 시 삼십 분 착륙이었는데 이 시간까지도 짐을 못 찾았습니다. 나오니 이런 게 있고요. 이런저런 거 다 하고 나니 전자비자 받아왔음에도 오십 분이 걸렸습니다. 전 미리 클룩에 픽업 서비스를 예약해놓고 갔는데 짐 추가 비용을 갑자기 택시비만큼 부르더군요. 클룩 기사들 다 그런 식으로 한다고 하네요. 쾌적한 고젝을 이용해서 누사두아로 갑니다. 입구에서 짐 검사를 해요.
저희의 발리 첫 숙소는 그랜드 하얏트 발리입니다. 럭셔리 이스케이프라는 호주 기반의 third-party를 통해 오 박에 약 백팔십만 원 정도에 예약했습니다. FHR 예약을 포기할 수 있었던 유혹은 바로 이 all inclusive 적용 혜택입니다. 저희는 구 년 전 칸쿤에서 이 올인클을 경험해보고 와, 세상에 이런 극락이 현실에 존재하는구나 생각했었어요. 그래서 이 상품을 발견하고 바로 예약을 바꿨답니다.
What you want, you can call uh, the zero in the room.
Yes. 룸 컨디션은 보시다시피 뭐 그리 럭셔리하지 않습니다. 티어 내밀고 공홈이나 FHR 등으로 예약할 때 받던 대접도 없고 업그레이드도 당연히 없었습니다. 저는 늘 사전에 이메일을 보내서 이 여행이 특별하다는 이유를 쥐어짜냅니다. 짐 풀고 본격적으로 올인클을 즐기러 가는 비장한 두 쩝쩝 박사. 누군가가 결혼식을 하네요. 사회자가 좀 말주변이 없어서 하객들이 지루해하고 있습니다.
I was like, okay. Exactly. And five.
첫 식당은 살사 베르데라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입니다. 오기 전부터 올인클 아닌 게 결제되면 어쩌지 하고 두려움이 많았어서 엄청나게 구글링 했었는데요. 메뉴판 보시면 별 표시된 게 있어요. 그게 추가 비용이 듭니다. 즉 별표 제외하고 다 무료인 거죠.
봉골레 파스타.
제 첫 술은 역시 모히또. 이런저런 와인들을 줍니다. 피자도 작은 사이즈로 먹고요. 음, 이건 풍기 파스타? 이런 디저트류도 다 맛있습니다. 이건 참치 요리인데 저희 둘 다 참 잘 먹죠? 긴 여정에 술까지 들어가니 노곤노곤해져서 금방 룸으로 들어갑니다. 이 편으로 돌아올게요.